네, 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조창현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강남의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뒤로 보이는 차가 더 뉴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요. 4세대 모델이 3년 전에 출시가 됐는데 그 차의 페이스리프트가 나온 겁니다. 투싼은 2004년 1세대가 처음 출시가 됐고요. 그때 아반떼 플랫폼을 기반으로 준중형 SUV로 출시가 됐습니다. 이 차는 국내에서보다 미국에서 더 인기가 높은 차인데요. 작년에 미국에서만 1년에 한 14만 대씩 팔려서 미국에서 유일한 국산차 top 10에 든 그런 모델입니다. 국내에서도 물론 인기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지만 해외에서 이 투싼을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지금 뒤로 보이시는 차는 투싼 하이브리드인데요. 일단 하이브리드의 외곽을 한번 보면서, 외부를 보면서 어떻게 변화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이 외관 중에서 가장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된 그런 디자인의 느낌은 비슷한데요. 이 디자인이 이 램프 하나하나가 이렇게 사각형 느낌으로, 과거에는 이렇게 삼각형 빼쪽하게 나왔죠. 그래 그런 느낌으로 LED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그릴을 하나하나 이렇게 양각을 줘서 이렇게 좀 앞으로 툭 튀어나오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좀 더 와이드하고 거친 이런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몰딩을 줘서 좀 더 강인한 그런 느낌을 풍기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네, 측면은 전체적으로 전장의 길이가 10mm 더 길어졌습니다. 근데 10mm 정도 길어졌다고 그래서 우리 눈에 많이 길어졌다 이렇게 확 뜨이진 않고요. 좀 눈에 띄는 변화는 이 휠입니다. 과거의 휠보다 조금 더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좀 바뀌었죠. 휠이 약간 꽃무늬 형태의 약간 기하학적인 이런 느낌이고요. 미쉐린 19인치 타이어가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휠하우스에 뭐 이렇게 몰딩을 줘서 차체에 상처가 나는 것을 방지하는, 네, 그런 기능이 숨어 있고요. 뭐 그 위에 크게 뭐 변한 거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연비를 한번 볼까요? 이 차는 하이브리드인데요. 원래 공인 연비는 16.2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복합 연비가 여기 14.9로 나온 게 이 차가 아마 사륜구동이라 14.9로 복합 연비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원래 전륜구동이라면 16.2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면을 한번 볼까요? 바뀌었다 뭐 이런 느낌은 거의 없고요. 후면은 특히 뭐 기존과 뭐 거의 흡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자로 붉은색으로 이렇게 램프를 뒀고요. 멀리서 봐도 마치 이게 과거에 4세대가 나왔을 때 짐승의 발톱을 형상화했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 후면도 뭐 특별히 많이 바뀐 건 없고요. 기존 디자인을 그대로 parametric dynamics 그런 디자인이죠. 그래서 그 디자인의 큰 기조를 그대로 가지고 왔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번 실내를 좀 볼까요? 네, 4세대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사실 변화의 가장 큰 변화는 실내죠. 일단 N라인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게 큰 변화는 이 와이드 스크린입니다. 한쪽이 12.3, 또 한쪽이 12.3 해서 두 쪽. 이쪽은 계기판이고요. 이쪽은 인포테인먼트 창이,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안에 한번 볼까요? 일단 내비 기능이 있고요. 미디어 기능이 있고 전화 기능, 그리고 폰 프로젝트, 시네마, 뭐 여러 가지 이런 설정 기능, 하이패스, 뭐 모든 기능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런 디자인이 이제 앞으로 현대차와 기아차의 대표적인 그런 실내 디자인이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그리고 그 아래에 에어컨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많이 쓰는 그런 기능들을 따로 이렇게 뺐습니다. 그래서 좀 쓰기에 편하게. 사실 이 안에 이런 터치로 넣는다면, 네, 주행 중에 이 터치를 봐가면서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나쁘죠. 불편하고 위험하고. 네, 이렇게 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큰 변화는 뭐냐면 센터 콘솔을 floating해서 이렇게 공중으로 이렇게 좀 띄운 느낌으로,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첨단의 느낌, 뭐 이런 느낌이 있고요. 왼쪽으로 무선 충전기, 오른쪽으로 컵홀더 두 개를 이렇게 놨습니다. 그 앞에 이렇게 몇 가지 가장 좀 많이 쓰는 뭐 드라이브 모드 이게 버튼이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그래서 이걸 floating으로 하면서 이 밑에 이런 화물 공간, 뭐 작은 소품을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 앞으로는 네, 이렇게 USB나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 있는 잭을 두 개를 뒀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과거에 있던 이 기안을 column식으로 이렇게 핸들에 붙였습니다. 그랜저, 싼타페, 지금 최근에 나오는 그런 현대차 모델들이 column식으로 기아를 다 이 안에 집어넣었죠. 그러면서 여기에 공간을 최대한 지금 활용하는 그런 디자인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N 모델이라고 아까 처음 설명을 드렸죠. N라인 이렇게 붉은색으로 네, 이렇게 스티치를 줘서 조금 더 역동적이고 조금 더 화려한 네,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핸들이 스티어링 휠이 바뀌었죠. 과거의 스티어링 휠은 4스포크라서 여기 가운데 있고 뭐 이렇게 V자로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3스포크로 네, 이렇게 굉장히 귀엽고 작고 손에 딱 들어오게, 제가 과거에 가장 좋아하고 뭐 핸들이 정말 운전하기 편하다 이런 차들이 푸조와 골프 뭐 이런 차들이었는데, 그런 차들이 핸들이 좀 손에 딱 들어오고 타이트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지금 투싼의 핸들도 정말 마음에 들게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크게 라운딩을 둬가지고 운전석을 포근하게 감싸는 이런 느낌이고요. 디스플레이 창은 운전자 시야에 잘 들어오게 이렇게 커브드로 휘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한 5도 정도 이렇게 안으로 보이고 여기는 좀 반듯하게 운전자 중심으로 굉장히 공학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는 네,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버튼이 여기 두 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아주 굉장히 느낌이 좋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가죽의 질감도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2열을 한번 볼까요? 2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네. 지금 2열인데요. 2열은 전체적으로 시트 포지션을 약간 1열보다 조금 높게 해서 더 시야를 좀 답답하지 않게 약간 내려다 보이게 뭐 이렇게 좀 디자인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뭐 주먹이 하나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우와, 2열이 정말 넓네요. 이 무릎 공간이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 또 하나 이 페이스리프트의 특징이 2열에 사이드 에어백을 넣습니다. 과거에는 1열 앞면 뭐 이렇게 사이드 에어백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2열의 측면까지 사이드 에어백을 넣어서 만약에 측면에 충돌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 사람을 보호할 수 있게 측면 사이드 에어백을 뒀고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현대차가 좀 실내 소음을 잡아보자 단단히 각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전면 유리에만 이중 흡차음 유리가 들어갔는데 이번 모델에는 1열까지 이중 흡차음 유리를 넣었고요. 그리고 이 바닥에도 이 카페트 아래로 네, 여기에도 흡차음재를 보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진동이나 소음들을 잡을 수 있게 실내가 굉장히 조용해졌다.
이전 모델보다. 또 하나 이 현대차가 투싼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이 차를 조금 더 패밀리카, 좀 더 편하게 가족들이 2열에 탈 수 있게 좀 꾸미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이 2열의 등받이가, 네, 지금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게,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등받이를 조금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이제 장거리 갈 때 좀 자고 싶으면 조금 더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 요즘에 참 현대차가 실내에도 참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참 좋아졌는데요. 실내도 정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네, 트렁크인데요. 후면에 트렁크를 한번 좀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뭐 기존 모델과 거의 똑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 트렁크에 또 이걸 당기면, 네, 저렇게 2열 시트가 접힙니다. 2열 시트가 접혀서 이쪽도, 네, 2열 시트를 이렇게 접을 수 있어서 완전히 뭐 180도 반듯하게 접히지는 않는데요. 이 정도면 좀 바닥을 평탄화 작업을 해서 뭐 에어매트를 깐다든지 평탄화 작업을 통해서 조금 평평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세우는 건 앞에 가서 세워야겠네요. 자동으로 세워지진 않고요. 네, 지금 하이브리드 실내에 탔는데요. 아까 그 N라인보다 조금 산뜻한 느낌이죠. 이게 블랙 그레이 투톤 내장이고요. 인테리어가 정말 너무 예쁩니다. 개인적으로 뭐 하나 사고 싶을 정도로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똑같습니다. 이런 디스플레이 창이라든지 이런 공조라든지 그 외에 이런 뭐 여러 가지 굵직한 이런 내장 디자인은 다 똑같고요. 좀 색상이라든지 아까 N라인에 있던 스티치가 여기는 없고요. 뭐 이런 데도 조금 색상에 좀 변화가 좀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뭐 내장은 다 똑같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센터 콘솔 안에 내용도 뭐 똑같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굉장히 깊고 뭐 지갑이나 이런 소중한 뭐 물건 넣었을 때 이렇게 쓸 수 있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가솔린 1.6 터보, 그리고 디젤 2.0, 그리고 1.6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나왔고요. 디젤 모델은 이번 4세대 페이스리프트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 5세대로 넘어가면 아마 디젤은 단종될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요. 1.6 터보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이 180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가 27, 연비가 12.5고요. 그리고 디젤 2.0은 최고 출력 184, 그리고 최대 토크 42.5, 연비는 14.3입니다. 가솔린 1.6 하이브리드는요, 최고 출력 180마력, 최대 토크 27, 연비는 16.2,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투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은 하이브리드입니다. 이미 이 하이브리드가 전체 투싼 판매량의 절반 이상을 하이브리드가 차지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네, 지금 바로 이 보시는 게 1.6 터보 가솔린 모델입니다. 색상은 Pine Green matte고요. 약간 그린색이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뭐 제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뭐 무광이고요. 색깔이 굉장히 예쁩니다. 아까 처음에 흰색이 하이브리드고요. 바로 메탈 그레이 색이 N라인이고, 그리고 세 번째 투싼 가솔린 1.6 터보 모델입니다. 가격은 1.6 터보 모델이 2,771만 원에서 3,439만 원이고요. 그리고 디젤 2.0 모델이 3,013만 원에서 3,681만 원. 2.6 터보 하이브리드가 3,213만 원부터 3,858만 원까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비싼 모델이 3,800만 원이니까요. 세제 적용을 해서 그렇다고 하니까요. 뭐 세금 내고 하면 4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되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싼 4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좀 살펴봤고요. 저희들은 이 차가 출시돼서 나오는 대로, 뭐 시승하는 대로 바로 시승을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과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드라이브 조창현이었고요. 네, 감사합니다.